두 양 사이의 관계 알아보기. 여기 규칙적인 모양의 그림이 있습니다. 이 그림을 보고 사각형과 삼각형 수 사이의 관계에 대해 알아볼게요. 사각형의 수가 변함에 따라 삼각형의 수가 어떻게 변하는지 살펴보면 사각형이 하나 있을 때 삼각형의 수는 두 개, 사각형이 두 개 있을 때 삼각형의 수는 네 개, 사각형이 세 개 있을 때 삼각형의 수는 여섯 개이고 이런 규칙으로 사각형의 수가 열 개일 때 삼각형의 수는 스무 개가 됩니다. 따라서 사각형의 수를 두 배 하면 삼각형의 수와 같고 삼각형의 수를 이로 나누면 사각형의 수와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번엔 표로 알아볼게요. 사각형이 한 개일 때 삼각형은 두 개, 사각형이 두 개일 때는 삼각형은 네 개, 사각형이 세 개일 때는 삼각형은 여섯 개가 되고 사각형의 수의 두 배를 하면 삼각형의 수가 됩니다. 따라서 사각형의 수는 삼각형의 수의 반과 같고 삼각형의 수는 사각형의 수의 두 배라고 할 수 있습니다.